한 분 한 분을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무인도에 가서 지내셔야 된다면, 그리고 딱 세 가지만 가지고 갈 수 있다면 여러분 뭘 챙겨 가지고 가시겠습니까? 어떤 분들은 무인도에 가게 되면은 어, 멀티툴이라고 하는 그 칼도 되고 뭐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돼 있는 거 있고 이런 거, 이런 도구가 또 있어야 되니까 열매를 따려면, 그리고 또 라이터를 가지고 가겠다. 그래서 이렇게 어, 음식을 해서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니까, 또 스마트폰을 가지고 가겠다. 뭐 이렇게 얘기한 분도 있고요. 저는 어떤 걸 가지고 갈까 생각해 보니까 성경책, 그 다음에 제 삶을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기록하는 필기구, 그 다음에 후레쉬 등을 가져갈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각자 각자 무엇을 가지고 갈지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사실 이 질문은 우리가 너무나 많이 듣고 있는 이야기지만은 기업체 채용할 때 면접 시간에 많이 단골 메뉴로 묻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 질문에 대한 답변 속에 그 사람의 삶의 방식이 들어있고, 그 사람의 우선순위가 들어있고, 그 사람의 현실 감각이 들어있고, 그 사람의 창의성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어떤 가치를 가지고 살고 있는지를 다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깊이 생각할 것은 고독력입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고독력. 예, 우리가 많이 보는 그 생로병사의 비밀이라고 하는 이 프로에 보니까 어, 최근부터 해서 영노화라는 제목으로 오늘날 젊은 분들부터 어르신들까지 모두 다 건강에 매우 관심이 많은데, 이 어떻게 하면 늙게 노화를 안티에이징이라고 그러잖아요. 나이를 속도를 늦출 것인가에 대한 그 시리즈로 원, 투, 쓰리 이렇게 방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영노화의 매우 중요한 세 가지 요소가 뭐냐면 이겁니다. 첫 번째는 고독력, 두 번째는 근력, 세 번째는 저작력이라고 얘기를 해요. 뭐 다른 것들은 잘 아시겠고, 이 저작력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잘 씹는 능력을 이야기합니다. 이게 우리 건강에 매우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첫 번째가 뭐냐면 고독력이에요. 첫 번째 나왔다는 얘기는 이게 세 가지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 고독력이라고 하는 건 한마디로 뭐냐면은요, 이겁니다. 혼자 잘 사는 힘이에요. 혼자 잘 지내는 능력.
혼자 잘 보낼 수 있는 내공을 이야기해요. 이 고독력이 우리 인생에 있어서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매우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이 공공방송에서 하고 있음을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 사람은 태어나서 가족을 만나고 또 짝을 만나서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아서 가정을 이룹니다. 이제 그렇게 끝까지 가면 좋은데 그게 아니고 우리 인생은 이제 혼자 남게 돼요. 혼자 남고 혼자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서는 거거든요. 이게 욥기에서 이야기하는 그 이야기인데, 그래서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나 혼자 잘 지낼 수 있는 능력을 평상시에 길러놔야 됩니다. 이걸 길러놓지 않으면은 급속도로 사람이 이렇게 인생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것을 그 실제 통계를 통해서 그 프로에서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혼자 잘 사는 능력, 이 고독력, 이 고독력이 있어야 건강하고 행복하고 풍요로운 삶을 끝까지 잘 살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 고독력의 능력을 갖는 비법이 뭔가? 그게 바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말씀인 고린도후서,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여기 중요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해답이 뭐예요? 고독력을 갖는 해답이 뭐예요? 따라하십니다. 십자가의 도. 예, 십자가의 도. 여러분, 이 십자가의 도라고 하는 거를 우리말 성경에는 너무나 흥미롭게 표현을 해놨어요. 영어 성경이나 이 신약 성서가 쓰여져 있는 헬라어 성경에는 로고스, 또 영어에서는 워드, 메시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의 로고스, 그러니까 사상이라는 뜻이죠. 십자가의 말씀, 십자가의 메시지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다른 나라 말에는. 그런데 우리말 성경에는 십자가의 도, 길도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길도라는 이 한자어를 여기다가 대체해서 사용했을까요? 저는 이 해석이 너무너무 잘했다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도라고 하는 건 뭐냐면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길도자이지만 사는 방식을 이야기해요. 사는 방식.
그래서 우리가 고독력을 가지고 길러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려면 십자가의 길, 십자가의 도라고 하는 사는 방식을 채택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럼 십자가의 도라고 하는 게 뭐냐? 그 사는 방식이 뭐냐? 십자가를 가져왔는데 십자가에 사는 방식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십자가의 모양처럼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십자가가 뭘 상징하는지 아시죠? 수직은 나와 누구의 관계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수평은 나와 자기 옆 사람 보면서 당신과의 관계입니다. 이게 십자가의 도예요. 십자가에 사는 방식이라고요. 자, 그래서 이 고독력을 길러서 건강하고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살려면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길러야 돼요. 하나님하고 친해져야 된다고요. 두 번째는 형제, 자매, 이웃들과 건전한 관계를 가져요. 여기는 친밀하단 말보다 건전한이란 표현을 여러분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자, 내가 건강하고 행복하고 마지막까지 내 인생을 잘 사는 방법은 첫 번째는 한번 따라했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갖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웃과 건전한 관계를 갖는 것입니다. 예, 첫 번째, 우리가 고독력을 갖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 고독력, 그러니까 십자가의 도의 길을 걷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가진 사람은 무인도에 떨어뜨려 놔도 살 수 있어요. 어디다가 갖다 놔도 살 수 있다고요. 어떤 시간, 어떤 장소, 어떤 상황, 어떤 형편에 있어서도 잘 견딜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시간과 장소와 환경과 상황을 초월해서 그곳에서도 나하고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엄청난 고독력의 혜택을 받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혼자 있는 것 같지만 누구와 함께 있어요? 하나님과 함께 있잖아요. 예수님이 요한복음에 보면 내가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겠다. 제가 고아원에 가면 그 얘기를 하려고 그러거든요. 하나님과 함께하면 고아인 거가 아니라 고아를 탈피하게 됩니다. 고아를 출애굽하게 됩니다 하는 얘기를 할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혼자 있는 것처럼 보여요. 다른 사람 볼 때는. 그런데 항상 요셉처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고독력이라고 하는 혼자 잘 지내는 능력이 탁월할 수밖에 없는 거죠. 생로병사의 그 비밀이라는 프로를 보면서 저는 아, 정말 예수 믿는 게 너무 잘했다. 이 예수 믿는 게 한두 가지 축복이 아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 고독력이 구체적으로 뭔가 제가 몇 번 우리 함께 공동체에 나눴던 것 같은데, 그 민주화 운동을 하다가 서대문 형무소에 수감되었던 전 장관이셨죠. 한완상 분이라고 하는 분 이야기를 여러분 들으셨을 거예요. 이분이 사자가 소처럼 여물을 먹어라는 책을 냈는데 이게 회고록입니다. 이분이 어, 거기서 옥고를 치르고 있을 때 자신을 담당했던 교도관이 아주 젊은 사람이었어요. 이 교도관이 그 구역을 다니면서 그 죄수들이 갇혀있는 방을, 방문을 하나씩 창을 열어보겠죠. 그래서 그 안에서 뭐 하고 있는가를 자꾸 볼 거 아닙니까? 감시도 되고 관리도 될 거라고. 근데 그 교도관이 다른 죄수들을 볼 때는 죄수들의 얼굴이 온통 세상에 원망과 불평은 다 가지고 있는 딱딱하게 굳어있는 얼굴에다가 그 방은 칙칙하게 그지없고 썰렁하고 그리고 어둡고 무겁고 그런 분위기가 이 각 방의 문을 샥 열면 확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희한한 거는 이 한완상이라고 하는 죄수가 갇혀있는 방은 독방인데, 독방이 더 힘든 거 아시죠, 여러분? 안 가봐서 몰라요? 독방이 더 힘들대요. 그런데 그 방문을 열면 그 죄수는 얼굴이 환해요. 심지어는 기쁘기까지 해요. 아니, 감옥에 와서 뭐가 기쁘다고? 아, 비록 민주화 운동 하다가 왔지만 뭐가 기쁘다고. 그리고 문을 열면 그 방 안에서, 한평 남짓한 방 안에서 나오는 공기가 따뜻하고 경쾌하고 기쁘고 밝은 거예요. 이 비결이 뭔가 하고 봤더니 뭐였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결국은 나중에 어느 날 문 열고 들어와서 잠깐 일어나 보세요. 그리고 한완상 그 장관이 늘 앉아있던 그 책상 앞에 앉아가지고 똑같이 해보는 거 아닙니까? 찬송가도 부르면서 흉내내면서 아, 예, 하고 성경도 한번 펼쳐보고 그리고 기도도 해보고 뭐 이렇게 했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고독력이에요. 이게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요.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은 교회 밖에 있어도 어떤 상황에 있어도 어떤 형편에 있어도 그곳에서 누가 함께 하세요? 누가 함께 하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믿으시죠? 여러분 목소리가 작아서 제가 다시 한번 여쭤보는 거예요. 안 믿으시나 해서. 이게 진짜 믿음이에요. 그래서 고독력이 탁월해요.
그런다고 지금 얘기하잖아요, 지금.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 한완상이라고 하는 죄수가 매일 아침 일어나서 성경 읽고 찬송하고 기도하는, 운동선수로 얘기하면 루틴, 이 루틴이 습관화되어 있는 것도 물론 있어야 돼요. 그거 없는 사람보다 있는 게 좋아요. 예수 믿는데 이런 루틴이 없다 그럼 베테랑이 못 되는 거예요. 뭐 우리 지역의 그 프로야구팀 보니까 고참 선수들이 투수나 타자에서 잘하는데 이 선수들 대체 비결이 뭡니까? 이분들이 뭘 가지고 있냐면 자기 루틴을 가지고 있어요. 비가 와서 경기가 없는데 혼자 운동장에 나가서 늘 하던 대로 투구를 한다는 거예요. 그게 베테랑이거든요. 믿음 생활도 믿음이 깊어지고 날마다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사람들은 이런 거룩한 경건한 습관을 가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 습관이 매일매일 자리해야 돼요. 근데 거기서 엄청난 고독력을 가지려면 무엇이 있어야 되냐면 실제 주님을 만나야 돼요. 그러니까 이 한완상이라고 하는 죄수는 아, 매일 일어나서 성경 읽고 찬송하고 기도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성경책을 딱 펼치면 그 앞에 누가 앉아 계신 거예요? 주님이 계시는 거예요. 기도를 하면 혼자 독백하는 게 아니고 누구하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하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찬양을 하는데 누구를 지금 바라보면서 찬양하는 거예요? 주님을 바라보면서 찬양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그 관계는 형식이 아니고 살아있는 관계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열심히 읽는 거 정말 중요해요. 그런데 그 시간이 이 한완상이라는 죄수처럼 주님과 만나는 살아있는 시간이 되시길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관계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면 혼자 있어도 혼자 있지 않은 거예요. 고독력이 있는 거죠. 그 상황에서 오히려 천국을 누리는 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이 모세가 위대한 출애굽의 지도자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그래서 인생이 성공한 이유가 뭐냐면 모세는 고독력에 있어서 탁월한 사람이었어요. 그게 바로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에서 모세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인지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씀으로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시작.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거기까지. 자, 모세는 하나님과 어떤 관계예요? 사람하고 이야기하는 것과 같은 관계인 거예요.
하나님이 벽에 붙여져 있는 십자가, 예수님의 초상, 최후의 만찬 그림처럼 하나님이 나에게 대상이 되는 게 아니라 지금 내 친구하고 함께 분위기 좋은 카페에서 함께 오순도순 이야기하면서 눈빛을 주고받고 호흡을 느끼면서 이야기하는 관계가 모세였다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과의 관계의 복을 누리시는 한 분 한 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이 제일 두려워하고 이 모든 전쟁과 이 상황들 그리고 극심하게 좌우 대결하는 이유가 뭐냐면 영국의 유명한 세계적인 학자가 이야기했는데 이 모든 원인이 뭐냐면 외로움이래요. 외로움. 근데 외로움에도 차원이 다른 두 개의 외로움이 있어요. 이거를 유명한 영성가인 헨리 나우엔이라고 하는 사람이 영어 단어로 이렇게 표현했어요. 하나는 loneliness, 또 하나는 solitude. Loneliness와 solitude는 완전히 다른 차원이에요. 이 loneliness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그냥 사람들이 사람이 없어서 혼자 외로운 거예요. 외로워서 죽겠는 거. 그게 바로 loneliness의 외로움이라는 거예요. 그 이 외로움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 표에 보시면은 정의를 보면 타인과의 단절로 인한 정서적인 고통이에요. 이거 엄청난 고통이래요, 외로움이. 그래서 마음이 어떻게 되냐면은 그렇게 하다 보니까 결핍이 있고 허전하고 우울해지고 자신이 무가치하다고 느낀대요. 혼자 있으니까. 그 이 사람의 중심은 뭐냐면 사람과의 관계가 중심이 돼 있기 때문에 결핍과 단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떤 결과가 나타나냐면 고립이 있고 무기력해지고 몸도 마음도 병들고 그래서 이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중독에 빠지는 거예요. 중독이라고 하는 건 그냥 중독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외롭기 때문에 중독에 빠지는 거거든요. 표현하자면 군중 속의 고독인 거예요. 그런데 헨리 나우엔이 이야기하고 모세가 경험했고 한완상이라고 하는 분이 경험했던 고독이라고 하는 것은 solitude의 고독입니다. 자기 스스로 하나님 앞에 고독한 자리로 나가는 거예요. 아무도 없어서 어쩔 수 없이 혼자 외롭게 있는 게 아니라 사람을 피해서 하나님과 단둘이 만나기 위해서 나가는 고독. 이게 바로 참된 고독이라는 거예요. 이걸 예수님이 경험하셨잖아요. 이거를 경험하고 누리는 사람이 바로 예수 믿는 사람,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런 고독을, 이런 고독한 시간을 삶의 라이프 스타일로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어떤 거냐면 정의를 보시면 하나님과의 친밀함에서 누리는 행복을 느껴요. 혼자 있는데 행복하다고요. 혼자 잘 놀아요.
그래서 마음이 충만하고 자유함을 얻게 되고 평안하고 만족해요. 그 중심은 하나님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단둘이 만나니까 가면 갈수록 깊어져요. 그래서 마음에 여유가 생기고 하나님하고 이렇게 딱 있으면 여유가 생기고 사랑의 확장이 돼요. 왜 사랑이 확장이 되냐면 내 마음에 여유가 없으면 다른 사람을 배려할 힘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 앞에 나가서 삶의 여유를 찾게 되면은 내 마음에 공간이 생기니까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 이 노래 가사처럼 가족들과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배려하고 그들에게 줄 수 있는 에너지와 힘이 넘쳐난다. 그 사랑이 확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명이 충만해져요. 왜냐하면 하나님하고 이심전심이 되니까. 아, 인생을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구나 하는 인생의 포커스가 맞춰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혼자 있지 않는 거예요. 혼자 있는 것 같으나 혼자 있지 않은 충만한 삶을 살아 누리게 돼요. 계속해서 헨리 나우웬은 이 고독의 영성이라고 하는 책에서 이렇게 부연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책을 저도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요. 참된 고독 속에서 우리는 소유욕에 가득 찬 우리의 환영을 서서히 깰 수 있고, 우리가 말을 배우기 전부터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우리에게 도움의 손길을 베풀기 전부터 우리를 치유하셨으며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자유롭게 하기 훨씬 이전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셨으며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기 훨씬 이전부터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고독 속에서 우리는 소유보다 존재가 훨씬 더 중요하고 우리가 훨씬 더 가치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런 고독을, 참된 고독을 누리시는 한 분 한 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불렀던 찬송 우리의 삼백육십사 장 한번 같이 불러볼까요? 일 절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 사 절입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 나 산에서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 주셨네. 사랑하는 우리 예수님이 그 바쁜 사역 가운데 늘 옆에 사람들이 북적북적한 가운데 한적한 곳을 찾아 그곳에서 하나님과 단둘이 있으면서 누리셨던 solitude의 참된 고독, 이 고독을 누리시는, 그래서 거기서 새 힘을 얻으시는 고독력이 충만한 한 분 한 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무 아름다운 모습 하나 보여드릴게요. 시장에서 장사하시는 분이신데 저런 분이 고독력이 있는 분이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요? 그 다음 그림 볼까요? 이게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에요. 그 다음 제목. 온통 다 스마트폰에 뺏기잖아요. 저도 화장실 들어갈 때 스마트폰 안 가지고 들어가려고 발버둥을 칩니다. 이런 분도 있어요. 온통 텔레비전 앞에 모든 시간을 다 뺏겨버리는 거예요. 근데 저 자료 찾다 보니까 텔레비전 많이 보는 사람은 치매 걸릴 확률이 높대요. 텔레비전이 옛날부터 별명이 뭐예요? 바보 상자. 바보로 만들어버리는. 머리를 안 돌리게 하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있는 사람은 엄청나게 영혼육이 건강해지는 거죠. 주님과 교제하니까요. 오늘 여러분 이 세 사진 중에서 어떤 사진과 가장 익숙하십니까? 요즘 어떤 삶에 여러분의 소중한 영혼을 가장 많이 들이시고 계십니까? 어떤 삶이 익숙해지시고 계세요?
최근에 저희 친지가 소천하셔서 제가 그분에게 소천하시기 전에 가서 기도해드리고 예배드리고 했는데, 거기서 다시 한번 깨닫는 건 뭐냐면 인생의 고독력이 정말 필요하고 중요하다는 사실. 여러분, 우리 자녀가 끝까지 우리하고 함께 못해요. 오직 우리 하나는, 나는 누가 끝까지 나와 함께 할 수 있냐면 누구예요? 주님만 나와 함께 할 수 있어요. 근데 평상시에 주님하고 관계가 전혀 안 돼 있는데 그런 상황이 되면 주님이 쉽게 만나줄 것 같아요? 아니, 평상시에 모세처럼 주님과 사람이 친구하고 이야기하듯이 친밀한 사람은 어떤 상황에 와서도 주님하고 만나고 대화할 수 있어요. 평상시에 공부 안 하는 사람이 시험 앞두고 공부 안 한다니까요. 평상시에 공부하는 사람이 시험 기간에도 공부 준비를 잘해요. 영성생활도 마찬가지. 믿음생활도 평상시에 하나님하고 나하고 전혀 피상적인, 하나님이 지금 어떤 분인지도 모르면, 하나님이 나하고 어떻게 이야기하는지도 전혀 모르면 결정적으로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상황에서 하나님 찾기가 매우 어려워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예수 믿는 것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무엇이냐면 기도생활, 말씀생활, 예배생활, 이 모든 것들의 핵심이 뭐예요? 따라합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요거 없이 이 자리에 앉아 있으면 그냥 몸만 앉아 있다 가는 거예요. 이 시간에 말씀을 통해서 나의 귓가에 울려주시는 주님의 인격이 느껴지고, 찬양할 때 주님 마음이 느껴지면서 내 가슴이 뜨거워지고, 기도할 때 주님과 나하고 이심전심이 되는 거, 그 시간이 진짜 하나님과 살아있는 관계. 서울을 장례가 나서 올라가는데 차는 엄청나게 막히고 비는 억수로 쏟아지는 거예요. 혼자 운전하고 갔거든요. 네 시간, 다섯 시간이 걸려서 서울에 도착을 했어요. 너무 감사한 것은 그 시간에 주님하고 데이트를 한 거예요. 근데 얼마나 좋은지. 평상시에 주님하고 데이트 안 하고 운전했으면 왜 이렇게 차가 막혀? 왜 이렇게 비는 많이 와? 스트레스만 잔뜩 받았을 거예요. 근데 주님하고 대화하면서 이야기하면서 올라가니까 피곤하지가 않은 거예요. 아, 이게 주님과 교제하는 맛이구나. 주님하고 같이 기도하고 이심전심하면서 찬양하고. 여러분, 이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누리는 축복입니다. 주님은 가까이 계세요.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요. 이 놀라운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고독력이 날로 날로 충만해지는 한 분 한 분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